안녕하세요. 자연난원입니다. 오늘은 12월 15일 월요일입니다. 또 새롭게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번 주 한 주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조금 일이 있고 몸이 너무 안 좋아져서 지난주에 한 주 영상을 쉬게 되었습니다. 갑작스럽게 판매 영상을 쉬고 연락도 잘 되지 않아서 걱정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연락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목이 많이 안 좋습니다. 독감이 심하게 걸려서 많이 아프고 많이 아프고 그로 인해 목이 완전 소리가 나지 않아서 한동안 영상을 쉬게 되었습니다. 이제 몸은 괜찮아졌는데 목소리가 아직 돌아오지 않아서 아직 조금 목 상태가 요 상태입니다. 그래도 몸은 이제 건강해서 다시 판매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아직 목 상태가 조금 이래서 듣기에 조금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집제품 영상 가지고 왔습니다. 소장가님 난실에서 가져온 개체들이고 다 대주입니다. 5촉 이상에서 10촉도 넘어가는 대주들이고 꽃도 대부분 다 있습니다. 몇 개째 빼고는 다 꽃이 한 방 정도 달려 있습니다. 굉장히 지금 보시다시피 자기 아주 좋습니다. 대부분 다 꽃이 있어서 이제 분은 털지 않고 화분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표적으로 한 개째만 이렇게 분을 털었습니다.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뿌리는 요렇게 다 아주 건강합니다. 굵고 건강하고 딱딱합니다. 다만 식재를 바크랑 난석을 혼합석을 쓰시다 보니까 이제 탄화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. 뿌리가 까매서 그렇지 다 아주 단단하고 딱딱한 뿌리들입니다. 그거는 이제 식재 영향으로 뿌리가 검은 뿌리인 거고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. 다 분을 심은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번 두화입니다. 대표적으로 요 한 개째만 분을 털었습니다. 요렇게 뿌리는 다 아주 좋습니다. 뿌리 길이도 길고 다 굵은 뿌리입니다. 바크에 심겨져 있어서 이렇게 뿌리가 거뭇거뭇해서 그렇지 다 단단하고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. 촉수는 총 10촉입니다. 잎 길이는 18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자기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. 촉수도 많은데 딱 길이도 딱 적당한 사이즈입니다. 전체적인 옆도 아주 넓고 좋습니다. 길이가 고르게 잘 길러진 개체입니다. 꽃은 두화를 확인한 품종입니다. 이렇게 촉수가 많은데 큰 데미지 없이 작상태 깔끔합니다. 요 두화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2번은 주금화입니다. 이렇게 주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꽃은 없지만 촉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촉수가 14촉이나 되고 이 길이는 20에 잎폭은 0.7까지 나옵니다. 전진이 이렇게 아롱서반으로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입장이 전진 입장에 아롱서반으로 예쁘게 무늬가 들어있고 또 꽃은 주금화가 피는 개체라고 합니다. 요 조금씩 데미지가 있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 큰 데미지는 없습니다. 작도 아주 촉수도 굉장히 많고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. 주금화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3번은 색화입니다. 이렇게 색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꽃대가 3방이나 있습니다. 조기 차광이 잘 된 꽃대가 이렇게 건강하게 3방이나 있습니다. 촉수는 총 10촉이고 꽃 3경에 이 길이는 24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. 요 개체는 엽도 아주 좋습니다. 엽도 정말 빳빳한 엽을 자랑합니다. 빳빳한 플라스틱 면에 1cm가 가까운 광폭입니다. 무엇보다 정말 엽이 좋은 개체입니다. 게다가 관리 잘 된 꽃대가 3방이나 있고 뿌리 상태 또한 너무 좋습니다. 뿌리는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. 색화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4번은 복색화입니다. 이렇게 복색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촉수는 총 8촉이고 꽃이 2경 있습니다. 꽃이 하나는 조기 차광이 어느 정도 되어서 이렇게 색이 잘 발현될 것으로 보이고 하나는 조기 차광이 되지 않아서 이렇게 이미 녹이 찼습니다. 그래도 꽃대는 두 방이나 있습니다. 요 꽃대는 그래도 어느 정도 색이 잘 들어오겠습니다. 촉수 총 8촉에 꽃 2경 있고 이 길이는 26에 잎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뿌리도 다 좋습니다. 네, 목소리가 이래서 설명을 디테일하게 많이 못해드리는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갈수록 세력 좋게 잘 올라와서 전진이 아주 자기 좋습니다. 벌브도 굉장히 크고 이렇게 잎도 아주 넓습니다. 벌브도 굉장히 크고 굵직합니다. 전진촉이 아주 상작으로 잘 올라온 개체입니다. 요 복색화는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
5번은 복륜입니다. 어느 명명품 못지않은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. 무명 개체지만 명금보 못지않게 착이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완전 후육질의 엽성에 복륜 무늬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. 정말 육질은 이렇게 두텁고 좋습니다. 두터운 육질에 정말 까랑까랑한 엽성입니다. 게다가 전잎장이 이렇게 복륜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가장 전지는 완전 상작입니다. 이렇게 처마잎부터 해서 무늬 발색 좋습니다. 게다가 꽃도 한 방 있습니다. 촉수는 총 3촉이고 꽃이 1경 있습니다. 이 길이는 24에 잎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뿌리가 바크에 심겨져 있어서 까매서 그렇지 뿌리는 다 딱딱합니다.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. 벌브도 하나같이 굵고 튼실합니다. 명명품 복륜이었으면 가격이 꽤나 나갈 만한 엽이 아주 좋습니다. 정말 명금보 못지않은 자기 아주 좋은 복륜입니다. 요 개체는 가격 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6번은 화형색화입니다. 이렇게 화형색화라고 적어져 있습니다. 촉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근데 여기 두 개체가 합식으로 보입니다. 촉수가 10촉 정도 되는데 이렇게 두 개가 합식인 것 같습니다. 다섯 촉 다섯 촉씩 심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꽃대가 있어서 이제 분은 따로 털지 않고 두 개체로 보이는 거 같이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. 다섯 촉과 다섯 촉의 꽃 일경으로 보입니다. 이 길이는 22에 이 폭은 0.9까지 나옵니다. 꽃이 아주 통통한 꽃이 있습니다. 이름도 화형 색화로 적혀있고 꽃도 이렇게 통통한 거를 봤을 때 거의 원판성에 가까운 동그랗고 예쁜 색깔을 피우는 것 같습니다. 꽃대가 아주 동그랗고 튼실하고 좋습니다. 요 개체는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두 개 합식으로 보입니다. 요 잎장이 조금 이크 잘린 데미지가 많습니다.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깔끔합니다. 7번은 입변입니다. 이렇게 입변의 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 개체는 지금 꽃이 신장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꽃이 하나가 벌써 개화가 되어 있습니다. 꽃이 총 두 방이 있는데 꽃 하나는 벌써 이렇게 개화가 되어 있습니다.
화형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색감이 이 정도 들어있는 걸 봤을 때는 내년 재개화에서 정확한 색상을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관리가 안 된 상태에서도 이 정도 색감이 드는 걸 봤을 때 조기 차광 잘하면 내년에 황화로 필지 주금화로 필지 제대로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. 색감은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아 보입니다. 촉수는 총 9촉이고 꽃이 2경 있습니다. 잎 길이는 19에 잎폭은 1.1까지 나옵니다. 엽이 너무 좋습니다. 꽃을 뒤로 하고도 엽이 이렇게나 광엽이고 정말 부러질 듯이 빳빳한 엽을 자랑합니다. 이렇게나 엽성이 너무 좋은 개체입니다. 이렇게 대부분 다 1cm가 넘습니다. 굉장히 두터운 엽을 자랑하고 있고 엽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. 저 뒷잎장 조금 잎끝 잘린 데미지가 있긴 하지만 단엽 개체들만큼이나 정말 좋은 엽을 자랑합니다. 이렇게 아주 두터운 엽입니다. 거기에 지금 꽃도 이경 요렇게 있습니다. 내년 재개화를 해서 한 번 더 꽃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요 잎편은 가격 6만원입니다. 8번은 산반소심입니다. 이렇게 산반소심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꽃은 산반소심을 확인한 개체이고 이렇게 잎끝으로 살짝씩 이렇게 산반 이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잎 끝으로 살짝 살짝씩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. 촉수는 총 10촉이고 또 신화가 또 크게 두 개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신화가 아주 굵고 굵직하게 두 개 올라오고 있고 이 길이는 21에 잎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아주 깔끔하고 좋아 보입니다. 가격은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꽃대는 없지만 꽃은 올해 꽃대는 없지만 꽃은 산반소심을 확인한 품종입니다. 9번은 주금화입니다. 촉수는 총 5촉입니다. 5촉에 꽃이 일경 요렇게 잘 있습니다. 잎 길이는 25에 잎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다 하나같이 굵은 벌브입니다. 벌브도 굵고 튼실하고 꽃대 관리도 어느 정도 잘 돼서 색도 아주 예쁜 주금화가 피겠습니다. 무엇보다 꽃대가 너무 건강하고 튼실하고 좋습니다. 배양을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라서 엽이나 뿌리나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가 없이 다 아주 좋습니다. 뿌리도 다 굵고 딱딱한 뿌리들입니다.
이렇게 힘있게 쭉 잘 뻗어있는 옆에 아주 통통한 꽃대가 있습니다. 주금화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10번은 자화색설입니다. 이렇게 자화색설로 되어 있고 꽃은 또 자화색설을 확인한 품종입니다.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. 촉수 10촉이나 되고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.5까지 나옵니다. 뿌리도 가느다라지만 다 아주 좋습니다. 뿌리도 가닥수 많고 뿌리 건강합니다. 이렇게 탄화가 있어 보여서 그렇지 다 이렇게 단단한 뿌리들입니다. 꽃대가 없어도 분해 심겨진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화색설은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11번은 주금화입니다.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. 촉수 10촉이나 되고 꽃 하나에 신화도 3개나 있습니다. 요쪽으로 보시면 신화가 굵직하게 이렇게 여러 방 올라오고 있습니다. 면잎장에 살짝씩 이렇게 조금 데미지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지 전체적으로는 작은 좋습니다. 게다가 전진이 이렇게 아롱서반으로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습니다. 게다가 건강한 꽃대 한 방까지 잘 있습니다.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. 뿌리 다 이렇게 굵은 뿌리입니다. 이 주금화도 가격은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12번은 홍화기화입니다. 이렇게 홍화기화라고 되어 있습니다. 꽃은 독특한 형태의 기화면서 색은 또 홍화로 빨갛게 피는 개체입니다. 꽃대도 하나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있습니다. 촉수는 총 8촉에 꽃이 일경 있고 이 길이는 22에 이 폭은 0.8까지 나옵니다. 작도 좋습니다. 작도 깔끔하고 아주 빳빳한 엽성을 자랑합니다. 먹청의 색감에 딱 홍화가 피는 딱 색감도 먹청에 딱 예쁜 홍화가 피겠습니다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뿌리 깨끗하고 다 굵기도 굵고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전진으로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. 꽃대도 한 방 있고 작도 깔끔합니다. 요 홍화기화는 가격 8만원입니다. 13번은 취개입니다. 중국 줄란 취개입니다. 요 개체 또한 같이 이렇게 집채품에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촉수는 총 10촉이고 꽃도 일경 있습니다. 이 길이는 17에 이 폭은 0.7입니다. 이렇게 촘촘하게 벌브가 쪼로록 이렇게 있습니다. 거기에 이렇게 뒤쪽에 아주 통통한 꽃대가 한 방 잘 달려 있습니다. 정말 통통하고 건강한 꽃대입니다. 뿌리도 조금 짧아서 그렇지 다 전체적으로 뭐 뿌리는 어느 정도 다 괜찮아 보입니다.
취개는 중국 춘란 유향종 중 한 개체로 중국 춘란 4대 천왕 중에 하나입니다. 꽃도 향기가 나는 유향종 개체입니다. 꽃대 하나 잘 있습니다. 요 취개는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. 네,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